순서로 다양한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재훈 씨가 옆에서 보고 있어요. 얼마나 다양한 포즈가 나오지. 이거 맛있는 녀석들에서 본 포즈인데. 네, 좀 다른 거. 네, 빨리 해주세요. 네. 자, 파이팅 포즈들 해주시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포즈 제가 믿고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세계에서 예능국에서도 거듭나고 있는 문세윤 씨인데요. 드론 축구 하늘 위의 스트라이커에서도 빵빵 터지는 뒷다리를 하나 봐야죠. 그래서 이재훈 씨가 지금 기대감을 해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 뭐 하셨어요? 아까 이 스트라이커 포즈 하셨나요? 약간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공을 차는 듯한 스트라이커의 면모. 네, 네. <laughs> 잘한다니까요. 역시 문세윤 씨.
홍진호 유입니다, 제가.
아하, 네.
예, 그런 매력이 있어요. 이게 사실 <laughs> 여기서 이재훈 씨는 20년 동안 드론 어쨌든 만지셨고, 우리 두리 양도 처음이고, 저도 처음이고, 현민이도 처음이고, 우리 홍진호 씨도 처음이지만, 이 친구는 프로게이머 출신이기 때문에 좀 잘해야겠다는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하. 네. 네.
근데 드론이 공평합니다.
굉장히 의외네요.
이게, 예, 누가 앞서가고 이런 게 없어요. 우리 이재훈 씨도 연습 안 하면 티가 나고, 이 드론은 컨트롤 자체가 워낙 섬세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 홍진호 이기는 맛으로 삽니다. 예.
아, 홍진호 씨 이기는 맛으로.
네.
아이고, 이미.
금방 따라잡을 생각입니다. 네.
네. 아, 일취월장한 실력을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